자유의 나라를 자처한 미국, 그러나 남부의 아침은 자유와는 거리가 멀었다. 해가 떠오르기도 전에 플랜테이션의 종소리가 울렸다. 노예들은 허겁지겁 들판으로 나가야 했다. 어떤 이들은 맨발로 흙길을 달렸고 어떤 아이들은 눈을 비비며 어머니 손을 잡고 밭으로 향했다. 하얀 솜송이가 끝없이 펼쳐진 밭에서 그들은 하루 16시간을 꼬박 서서 손가락이 피가 날 때까지 면화를 땄다. 장정 한 명에게 주어진 할당량은 하루 150kg. 채찍은 늘 곁에 있었다. 잠시라도 손길이 느려지면 관리인의 외침과 함께 가죽 채찍이 등을 후려쳤다. 플랜테이션은 단순한 농장이 아니었다. 하나의 작은 왕국이었고 주인은 그곳의 왕이었다. 농장주는 수십, 수백 명의 노예를 거느렸고 그들의 삶과 죽음은 주인의 결정에 달려 있었다. 노예의 이름은 장부에 기록되지 않았다. 그들은 나이, 성별, 몸값으로 구분되었다. 20대 남성은 노동력으로, 10대 소녀는 장차 아이를 낳을 자궁으로 평가받았다. 경매장에서는 종마처럼 이빨과 근육을 살피고 가격이 매겨졌다. 남부의 도시에서는 이런 경매가 일상처럼 열렸다. 루이지애나 뉴올리언스의 프렌치 마켓 근처에는 대형 노예시장이 있었다. 광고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튼튼한 흑인 남성 한 명, 농사와 목공 가능, 좋은 조건에 판매. 어머니와 아이는 함께 무대에 올라섰다가 경매사의 망치 소리에 따라 순식간에 찢겨나갔다. 울음소리는 시장 바닥의 배경음악처럼 익숙했다. 1860년 미국 전체 노예 인구는 400만 명에 달했다. 그들의 몸값만 합쳐도 남부 전체 재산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다. 면화, 땅, 노예, 이것이 남부의 3대 자산이었다. 노예는 인간이 아니라 자산이었고 농장의 담보로 은행에 잡힐 수 있는 금융상품이었다. 남부의 부는 흑인의 피와 땀으로 계산된 숫자였다. 그렇게 거둬들인 면화는 미시시피 강을 따라 뉴올리언스로 내려갔다. 강을 오가는 증기선은 마치 움직이는 창고였다. 배에 실린 면화더미는 항구에 도착하면 곧장 대서양을 건넜다. 영국 맨체스터의 방직 공장은 미국산 면화 없이는 멈출 수 없었다. 실제로 1850년대 영국 면화 원료의 80%가 미국 남부에서 왔다. 영국의 굴뚝에서 피어오르는 연기와 남부의 채찍 소리는 같은 톱니바퀴의 소리였다. 그래서 남부 지도자들은 자랑스럽게 외쳤다. 면화는 왕이다, 킹 코튼. 남부의 정치인들은 자신들이 세계 경제를 쥐고 있다고 믿었다. 그들은 노예제가 단순히 미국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가 자신들의 제도에 묶여 있다고 확신했다. 하지만 번영의 이면에는 항상 폭력이 있었다.
노예법은 노예가 글을 배우는 것을 금지했고 탈출을 시도하다 잡히면 공개 처벌이 뒤따랐다. 도망친 노예를 잡아온 자에게는 현상금이 걸렸고 북부까지 도망간 흑인도 도망 노예법에 의해 다시 끌려갈 수 있었다. 이 제도는 단순한 노동력 착취가 아니라 인간성을 완전히 부정하는 체계였다. 남부의 백인들은 이 질서를 유지하는 데 이해관계가 달려 있었다. 농장주 귀족은 말할 것도 없고 노예를 갖지 못한 가난한 백인 농민조차 노예제를 지지했다. 이유는 단순했다. 흑인이 자유인이 되면 백인의 지배 질서 자체가 무너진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들의 유일한 위안은 흑인보다는 높은 위치에 있다는 사실이었다. 그래서 남부 사회 전체가 노예제를 방패처럼 끌어안았다. 남부의 면화가 세계의 방직 공장을 돌리고 있었다면 북부는 그 면화를 돈으로 바꾸는 금융과 산업을 키워내고 있었다. 뉴욕의 항구에는 남부에서 실려온 면화더미가 산처럼 쌓였다. 하역 노동자들은 하얀 솜더미 속에서 먼지를 뒤집어 쓰고 일했고 항만 창고는 남부 농장주들의 자산으로 가득 찼다. 월스트리트의 은행들은 그 면화를 담보로 대출을 내주었다. 남부의 농장주는 노예와 면화를 담보로 돈을 빌렸고 은행은 이자를 챙겼다. 겉으로는 자유와 평등을 내세운 북부였지만 현실에서는 남부 노예 경제의 이해관계와 긴밀히 얽혀 있었다. 뉴욕의 신문들은 도망 노예법에 분노하는 사설을 싣는 한편 같은 면에 면화거래 시세를 기록했다. 펜실베이니아의 제철소와 매사추세츠의 방직 공장은 남부 면화와 농산물 없이는 돌아가지 않았다. 북부 자본가들은 공개적으로 노예제를 옹호하지 않았지만 조용히 그 제도에 기생했다. 이 모순이 바로 미국이라는 나라의 근본적 균열이었다. 그러나 새로운 영토가 연방에 편입될 때마다 이 균열은 폭발했다. 1820년 미주리 타협은 균형을 맞추려는 첫 시도였다. 미주리는 노예주로, 메인은 자유주로 들어오되 그 이북 지역에서는 노예제를 금지한다는 선을 그었다. 정치인들은 잠시 안도했지만 이 선은 장차 나라를 가르는 금이 되었다. 1850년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다. 멕시코 전쟁으로 넓은 영토가 미국에 들어왔을 때 캘리포니아가 자유주로 들어가자 남부는 강하게 반발했다. 타협은 이루어졌다. 워싱턴 DC에서 노예 거래는 금지되었지만 대신 도망 노예법이 강화되었다. 북부 시민들은 충격을 받았다. 자유주에서조차 도망친 흑인이 체포되어 남부로 끌려가는 장면을 목격해야 했기 때문이다. 어떤 경우에는 자유 흑인마저 노예라는 누명을 쓰고 납치되었다. 뉴욕과 보스턴의 거리에서는 도망 노예법은 자유의 배신이다라는 구호가 울려 퍼졌다.
1854년 캔자스 네브래스카법은 갈등을 극한으로 몰았다. 새로운 영토에서 노예제를 허용할지 여부를 주민 투표로 정한다는 것이었다. 결과는 참혹했다. 노예제 찬성과 반대 세력이 무장한 채 캔자스로 몰려들었고 마을이 불탔다. 1856년 5월 친노예파가 캔자스 주도 로렌스를 습격해 신문사와 호텔을 파괴했다. 불과 며칠 뒤 반노예파 지도자 존 브라운은 복수에 나섰다. 그는 5명의 친노예파 정착민을 강제로 끌어내 도끼로 살해했다. 피해 캔자스. 미국은 아직 공식적인 내전에 들어서지 않았지만 이미 땅 위에는 피가 흐르고 있었다. 갈등은 워싱턴의 의사당 안에서도 폭발했다. 1856년 매사추세츠 상원의원 찰스 섬너는 노예제를 옹호하는 남부를 맹렬히 비난하는 연설을 했다. 며칠 뒤 사우스캐롤라이나 출신 하원의원 프레스턴 브룩스는 의사당 안으로 들어와 섬너를 지팡이로 무자비하게 내리쳤다. 섬너는 피투성이가 되어 쓰러졌고 브룩스는 영웅 대접을 받으며 남부로 돌아갔다. 자유와 노예제를 둘러싼 논쟁은 이제 말이 아니라 주먹과 몽둥이, 총칼로 이어지고 있었다. 1857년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다. 노예 드레드 스콧이 주인을 따라 자유주에서 살았던 경험을 근거로 소송을 제기했다. 그는 자유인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연방 대법원은 이렇게 판결했다. 흑인은 건국 이래 시민으로 인정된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인정될 수 없다. 노예는 단순히 주인의 재산일 뿐이다. 판결문은 미국의 이상을 짓밟는 선언이었다. 북부 신문은 이 판결은 자유의 무덤이다라고 비난했고 남부는 연방 최고법원이 우리의 권리를 인정했다라며 환호했다. 남부는 이제 자신감에 차 있었다. 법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노예제를 정당화할 수 있다고 믿었다. 그러나 북부의 분노는 점점 거세졌다. 자유와 평등을 기초로 세운 나라가 흑인의 인간성마저 부정하는 상황. 이 모순은 곧 돌이킬 수 없는 폭풍으로 이어지게 된다. 1858년 일리노이의 작은 정치 무대에서 미국의 미래를 바꿀 인물이 등장했다. 이름은 에이브러햄 링컨. 그는 스티븐 더글러스와의 상원 선거 토론에서 이렇게 말했다. 한 집안이 반은 자유, 반은 노예로는 영원히 설 수 없다. 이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다. 미국이라는 나라 전체를 향한 경고였다. 토론은 전국 신문에 실렸고 링컨의 이름은 하루아침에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링컨은 즉각적인 폐지론자가 아니었다. 그는 노예제가 이미 존재하는 곳까지 당장 손을 대겠다는 급진파는 아니었다. 하지만 새로운 영토로 노예제가 퍼지는 것만큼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고 주장했다.
그의 입장은 절묘했다. 북부의 보수적인 농민과 노동자들은 급진주의자에게는 불안했고 남부에는 단호하게 맞설 수 있는 인물이 필요했다. 링컨은 바로 그 균형을 잡아낸 인물이었고 이로 인해 정치적 스타로 떠올랐다. 1860년 대통령 선거는 나라의 운명을 가르는 승부였다. 민주당은 노예제를 둘러싸고 남부와 북부로 갈라졌다. 남부 민주당은 노예제를 전국적으로 확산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북부 민주당은 제한적 타협을 원했다. 이 분열 속에서 링컨이 이끄는 공화당이 기회를 잡았다. 공화당은 노예제의 확장을 막겠다는 강령을 내세웠고 링컨은 결국 대통령으로 당선되었다. 그는 인구가 많은 북부에서 압도적인 표를 얻었지만 남부에서는 단 한 장의 선거인단 표도 얻지 못했다. 남부는 즉시 반발했다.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의회는 탈퇴를 선언했다. 선언문은 단호했다. 연방은 우리의 권리를 침해했다. 우리는 이제 독립된 국가로서 자유롭게 나아간다. 찰스턴 거리에서는 교회 종소리가 울렸고 시민들은 환호하며 군악대의 행진을 따라 걸었다. 남부는 자신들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 연방을 버린 것이었다. 탈퇴는 순식간에 번졌다. 앨라배마, 미시시피, 조지아, 루이지애나, 텍사스가 잇따라 합류했고 곧 버지니아와 노스캐롤라이나, 테네시, 아칸소까지 가세했다. 총 11개 주가 모여 남부연합을 결성했다. 그들은 버지니아 리치먼드를 수도로 정했고 제퍼슨 데이비스를 대통령으로 선출했다. 남부연합 헌법은 미국 헌법을 본떠 만들었지만 단 하나의 차이가 있었다. 노예제의 합법성을 분명히 명시한 것이다. 남부는 자신들의 국가를 세웠다고 믿었다. 그러나 북부는 이를 인정하지 않았다. 링컨은 연방을 지키겠다고 선언했다. 그는 남부 탈퇴를 불법으로 규정했고 연방은 하나로 유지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긴장은 고조되었고 마침내 1861년 4월 그 긴장이 폭발했다. 사우스캐롤라이나 찰스턴 항구에 있는 연방 요새 포트 섬터. 남부연합군은 이 요새에 주둔한 연방군에게 철수를 요구했다. 그러나 지휘관은 거부했다. 새벽 4시 30분 남부연합군의 대포가 불을 뿜었다. 포탄이 요새의 벽을 날카롭게 때리며 불길이 솟구쳤다. 연방군은 사흘간 저항했지만 결국 항복했다. 찰스턴의 하늘은 화약 연기로 뒤덮였고 미국 전역은 충격에 휩싸였다. 워싱턴 DC에서 링컨은 즉시 군을 소집했다. 연방을 지키기 위해, 나라를 되살리기 위해 전쟁을 시작한다고 선언했다.
거리마다 신병 모집 포스터가 붙었고 북부 청년들이 줄을 서서 입대했다. 남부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전쟁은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다. 그 순간 미국은 두 나라가 되었다. 하나는 연방을 지키려는 북부, 다른 하나는 노예제를 지키려는 남부였다. 자유를 내세운 나라가 자유 때문에 무너질 위기에 서게 된 것이다. 남부는 자신들의 힘을 믿었고 북부는 분노와 두려움 속에서 무기를 들었다. 이제 전쟁은 시작되었다. 이 전쟁은 단순한 충돌이 아니었다. 미국의 미래, 그리고 세계사의 흐름을 바꿀 싸움이었다.